사람도 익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에서 오십 년간 목회를 하신 찰스 시미언이라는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이분이 목회 초기에 이웃교회 목사인 그 헨리 벤 목사님과 아, 그분의 딸들을 만났답니다. 근데 벤 목사님의 딸들은 시몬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그 젊은 목사가 아주 너무 냉엄하고 자기 주장이 강해 보인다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빠 벤 목사가 딸들에게 나무에서 복숭아를 따오라고 시켰대요. 근데 아버지가 왜 익지 않은 과일을 따오라고 하는지 궁금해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과일이 아직 녹색이잖아. 익으려면 좀 더 기다려야 되지. 하지만 조금 더 햇볕을 쬐고 비를 조금 더 맞으면 복숭아는 익어서 달콤해질 거야. 시몬 목사님도 마찬가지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참 지혜로운 아버지죠. 해가 지나가면서 시몬 목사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드러운 성품으로 변화가 되었답니다. 그렇게 변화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매일 성경을 읽었고요, 매일 기도에 전념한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몇 달을 그분과 함께 지낸 한 친구가 이 목사가, 시몬 목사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실천하는 걸 보고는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바로 이것이 그분의 큰 은혜와 영적 능력의 비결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했대요. 매일 하나님과 동행한 시몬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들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실천을 그대로 따라한 것입니다. 말씀에 전적으로 의존했던 예레미야가 하는 말, 말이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말씀을 숙고하고 되새기면서 그 말씀들이 예레미야의 기쁨이 되었고 또 예레미야의 마음의 즐거움이 됐다고 십오 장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 역시 시고 덜 익은 과일과 만약에 닮아 있다면 우리가 성경 읽기와 그 성경 말씀 순종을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부드럽게 바꾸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어떻게 여러분을 변화시켰습니까? 또 어떤 때는 성경을 안 읽는데 왜 성경을 안 읽는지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우리를 먹이고 죄로부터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말씀을 읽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